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라디오 이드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책은요, 심플하게 산다입니다. 심플하게 산다. 이 책은 도미니크 로로가 쓴 책이고요. 제가 5, 6년 전에 읽었던 책이에요. 그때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도미니크 로로는 프랑스 출신 수필가로 소르본 대학에서 영문학 석사를 취득했대요. 그리고 영국, 미국, 일본에서 교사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동양적인 아름다움에 빠져서 1970년대부터 일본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여기 보면 이 책은 심플하게 산다는요, 크게 세 개의 챕터로 나뉘어져 있어요. 물건, 몸, 마음 이렇게 크게 나뉘어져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 물건 부분에 대해서, 물건 챕터 이쪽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집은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곳. 집은 간결하고 안락하고 실용적이어야 한다. 집의 최고 목표는 안락하게 지내는 것이다. 집은 휴식의 장소, 영감의 원천, 치유의 영역이 되어야 한다. 그렇죠. 우리가 회사 갔다가도 집에 와서 편하게 쉬어야 되고, 그렇죠. 일을 하고 와서 편하게 쉬고, 가족들이 모이고 함께 식사를 할 수 있고, 내가 뭔가 생각할 수 있고, 아이디어도 내고, 잠도 자고 밥도 먹고, 그쵸? 그런 휴식의 장소, 그 다음에 뭔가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영감의 원천, 또 이렇게 치유의 영역, 그쵸? 그게 집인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집이. <laughs> 네, 여기 보시면 다이어트가 필요한 집. 집은 언젠가는 쓸 물건들로 가득 채워진 요지부동의 창고가 아니라 꼭 필요한 물건만 가지고 안락하게 살 수 있는 공간이어야 한다. 물건을 집에 들이는 기준은 안락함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이제 들은 얘기예요. 어느 이제 두 분의 아주머니가 하신 얘기를 들었는데, 운동을 하다가 홈쇼핑을 이렇게 보시나 봐요. 홈쇼핑을 자주 보시는데, 그걸 보면 막 다 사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laughs> 근데 더는 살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옆에서 아주머니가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제 더 둘 데도 없어. 난 사면 안 돼. 보면 안 돼. <laughs> 딱 그러시는데, 딱 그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언젠가 쓸 물건들로 우리가 가득 집이 점점, 그러니까 저도 결혼할 때는 이제 딱 필요한 것들, 가구들, 큰 가구만 샀는데, 결혼해서 살면서 물걸레도 사야 되죠. 로봇 청소기도 필요한 것 같아서 사죠. 또 그것뿐인가요? 아무튼 청소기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고, 또 이렇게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 필요할 것 같아서 지금 또 할인한다니까, 또 준다니까, 사은품 준다니까 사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그런 것들이 집의 공간을 엄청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살면서 집에서 정말 필요한 게 그거잖아요. <laughs> 수납 공간. <laughs> 수납 공간이 많은 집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필요한 물건들로 수납 공간이 채워져 있는지 그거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쵸? 물건을 집에 들이는 기준은 안락함이어야 한다고 하고 있어요. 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물건일까요? 사람일까요? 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이다. 네, 그래서 주객이 전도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들을 하나하나 쌓아가다 보니까 집이 여유 공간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물건이 주인이 돼버리는 거죠. 그쵸? 사실은 그게 아니고 좀 더 여유로운 공간도 많고, 그래서 우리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사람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도록 정말 필요한 것만 구입하는 그런, 그쵸, 미니멀리즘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건들 너무 많으면요, 청소하기도 너무 힘들잖아요. 그럼 그런데 에너지를 엄청 쏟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쓸데없는데 에너지를 쏟는 일이 없도록, 정말 필요한데 에너지를 쏟을 수 있도록, 네, 우리가 한번 집을 한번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요, 공간을 그런 여백을 만들 때 어떤 얘기가 여기 나오냐면, 물건을 치우지 못하고 과거 속에서 혹은 추억 속에서만 사는 것은 현재를 잊고 사는 것이자 미래로 열린 문을 닫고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물건을 못 버리는 분들이 계세요. 진짜 보면 성향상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잘 버리는 사람이 있고요. 그렇죠? 근데 물건을 치우지 못한다는 게 이제 그게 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하나의 소중한 추억들이 있어서 이거는 언제 거, 이건 내가 언제 만든 거야, 이거는 누가 날 사준 거야, 이런 추억들이 있는데, 그런 추억 속에서만 사는 것은 현재를 잊고 사는 것이고 미래로 열린 문을 닫고 사는 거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추억이 있어서 내가 이거 버리기 못하겠다 싶은 거는 사진으로 찍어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죠. 사진을 찍어두고 지금 쓰지 않는다면 이제 필요한 사람한테 나눠주는 것도 또 그 누군가 필요한 사람한테는 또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렇게 생각의 전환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보면요. 내가 사는 공간이 곧 나 자신이다. 건축가와 인류학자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있다. 한 개인의 정신을 찍어내는 게 바로 집이며 인간은 자신이 사는 장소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환경이 개인의 인격을 형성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개인의 선택에 영향을 미친다. 그래서 집이 이게 꼭 좋은 집을 말하는 건 아니거든요. 아까 그러니까 집이 만약에 깨끗하지 않고 뭔가 물건들로 가득 차 있고 이런 곳이면 저희가 뭔가 그 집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내가 뭔가 좋은 생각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장소의 지배를 받는다는 거죠. 그렇지만 집이 아무리 작고 그냥 좋은 집이 아니어도요, 깨끗하고 그곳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가족들의 사랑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곳이라면 그곳에 사는 사람은 마음도 항상 편안하고 정신적으로도 그쵸, 깨끗하고 뭔가 내가 좋은 생각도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집이 재충전하는 장소가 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여기 보면 아름다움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제가 이걸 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아름답게 산다. 우아하게 산다는 것은 아침을 먹기 전에 부수수한 머리부터 빗고 밥상에 앉는 것을 말한다. 밥을 먹는 동안 감미로운 음악을 틀어놓는 것을 말한다. 이거 누구나 다 하는 거잖아요. 그쵸? 안 할 수도 있나요? 아침을 먹기 전에 세수를 안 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laughs> 근데 아주 특별한 게 아니라는 얘기인 거예요. 우리가 우아하게 산다는 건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머리를 빗는 거, 세수를 하는 거, 그리고 물을 따라서 맛있게 물을 마시는 거, 이런 게 다 우아한 행동이라는 거예요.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행위라는 거죠. 네. 그리고 우아함과 아름다움은 우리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도록 도와준다. 우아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며 우리 삶은 더 완벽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자기를 꼭 메이크업까지는 안 하더라도요. 저만 해도 그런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쩔 땐 정말 휴일에 아침에 일어나서 뭔가를 막 바쁘게, 그러니까 밖에 안 나가고요. 집에 계속 있으면서 바쁘게 뭔가를 그냥 한 것 같고 했는데 내가 세수를 안 하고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정말로 밖에 더 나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거울을 이렇게 거울 앞에 별로 가고 싶진 않지만 어쩌다 가끔 이렇게 거울을 보면 기분이 별로 좋지도 않아요. 그리고 기분도 안 좋아요. 저는 사실 이제 매일 머리를 감아요. 그게 왜냐면 저는 머리를 안 감으면 기분이 그냥 안 좋아요. <laughs> 그래서 머리를 감게 돼요. 그냥 정말 예를 들어 정말 몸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내가 머리도 못 감을 정도다, 그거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아침에 머리를 감아요. 그래야 기분도 상쾌하고 그냥 어쩌다 거울에 비친 나를 봐도 기분 나쁘지 않고. 네. 그래서 아름답게 산다는 거, 나를 조금씩 그냥, 네, 세수하고 로션 바르고 머리 감고 이런 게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행동이라는 거죠. 그리고 아름다움이란 집착이 없는 상태, 모든 것에 대해 자유로운 상태를 뜻한다. 이러한 상태에 도달하면 불가피한 것을 받아들이고 물질적으로 가난하되 정신적으로 부유한 삶의 가치를 알게 된다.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상태, 집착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이 책에서 전반적으로 말하는 게, 심플하게 산다는 게요. 그게 아름답게 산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물건으로부터 내가 자유로운 거, 정신적으로 자유로운 거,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상태. 그게 진정한 아름다움이고 심플하게 산다는 얘기인 거죠. 네. 그래서 소박함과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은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자신을 깊이 되돌아보게 하는 삶의 자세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소비사회를 살고 있잖아요. 그 소비를 부추기고 또 다 이렇게 워낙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편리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보면 다 사고 싶어요. 그리고 나를 유혹하는 광고들도 너무 많아요. 그쵸? 그렇지만 거기서 우리는 그런 사회 속에서도 소박한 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소박하게 살아가고 진정으로 소박하고 아름답게 사는 것이 뭔지를, 그 가치를 깨달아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심플한 삶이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치우는 게 아니라 우리 행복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을 치우는 것임을 기억하자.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여기서 계속 정리하자고 하는 건 내 삶에 도움이 되는 걸 치우자는 게 아니라 내 행복에 도움이 안 되는 거, 실질적으로는 정말 그냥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거, 필요 없는 걸 치우자는 얘기고요. 우리 행복에 도움이 되는 것들로, 그런 것들로 채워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자는 얘기죠. 그리고 정리할 게 별로 없는 그런 삶. 그러니까 애초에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꼭 필요한 것만 뭐 한번 살 때 바로 내가 이걸 사는 게 아니라 이게 내가 지금 필요해서 사는 건가? 아니면 내가 그냥 갖고 싶어서 사는 건가? 이걸 한 번씩만 질문을 해봐도 예전보다 소비하는 거에 좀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을까요? 그쵸? 그래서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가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그 최고의 사명이라는 거, 그걸 우리가 깨닫고 살아가면 훨씬 풍요로운 삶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오늘은 심플하게 산다 이거에서 그 물건에 대한 챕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같이 나눠봤어요. 찍어보니까요, 또 좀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지만 앞으로 점점 발전해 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저와 함께 저의 발전을 지켜보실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클릭해주세요. 네, 그러면 아름다움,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고요. 행복을 조금씩 보탤 수 있는 행복 플러스 이라디오 이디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반갑습니다. 반가웠어요. <laughs>